어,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어, 높은 건물이 어디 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사진에 보시는 대로 어, 삼성건설이 지은 두바이에 있는 부르즈 할리파라는 건물입니다. 높이가 팔백이십팔 미터, 거의 천 미터 가까이 되는데요. 어, 이 위인 두 번째 건물하고는 거의 한 이백 미터 차이가, 어, 높이 차이가 납니다. 지금 여기 부르즈 할리파 건물은 층수가 백육십삼 층이고 공사기간이 이천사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약 오 년 정도 오랫동안 걸렸습니다. 잠실에 있는 그 롯데월드는, 어, 롯데월드타워는 전 세계에서 다섯 번째입니다. 오 위이면서 오백오십오 미터입니다. 여기 쉽죠? 여러분, 높이 올라가면, 어, 유리한 것이 뭘까요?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어, 다른 관점에서 볼 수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입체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종합적으로, 어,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남들보다 더 멀리, 어, 볼 수 있고 더 많이, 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어, 영적으로, 어, 높아져서 남들이 볼 수 없는 것들을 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일 층에 이제 골프 연습장도 있지만 원래 골프는, 어, 그 양들을 몰고 다니는 그 양떼를 몰고 다니는 목동들의 놀이에서 유래했다고, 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목동들의 그 지팡이가 골프채 역할을 했고 돌멩이가 골프공, 그 다음에 토끼굴이, 어, 홀컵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그 막대기로 쳐서 돌이나 공을 하늘로 이제 날려 그 보낸다는 뜻에서 새와 관련된 용어가 골프 용어에 많이, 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규정 타수보다 한 타를 덜, 어, 적게 치게 되면 우리가 이제 버디라고 얘기하잖아요. 어, 두 타를 적게 치면 이글, 세 개를 적게 치면 뭐라 그러죠? 잘 안 쳐봐서 모르시죠? <laughs> 저도 한 번도 안 쳐봤습니다. 예, 알바트로스라고 얘기를 한다고 그럽니다. 근데 이 알바트로스란 새는 어, 실제로 존재하는, 어, 새라고 그럽니다. 갈매기과인데, 어, 가장 높이 날고 가장, 어, 멀리 날아가는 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어, 무슨 설교를 해야 되는지 기도 중에, 어, 주님께 물었는데 올해 이천이십 년, 어, 성, 주제 성구가, 어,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이 구절을 떠올려 주셨는데요. 올해 첫째 주일인, 어, 일월 오일 날 이 본문으로, 어, 설교를 했었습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를 했는지, 어, 기억나십니까?
안 나시죠? 다행입니다. 네. 갈매기 조나단 이야기를 어, 제가 했는데 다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미국에 리처드 바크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어, 대학을 입학했는데 퇴학을 당했습니다. 공군에 입대해서 비행기 조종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군을 제대하고 이후에 어, 상업 그 비행기 조종사로 일하면서 삼천 시간의 비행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 경험을 토대로 갈매기 꿈이라는 단편 소설을 썼습니다. 그래서 열여덟 곳 출판사를 쫓아다녀서 출판하자고 했는데 거절을 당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도에 맥밀란이라는 출판사에서 정식으로 이제 초판을 출간하게 됐습니다. 오 년 만에 미국에서 칠백만 부가 팔렸습니다. 전 세계 대부분의 나라의 언어로 번역됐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십 년 전의 일이죠. 그 미국 문학 사상 최고의 베스트셀러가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였잖아요. 그거보다 판매 부수가 더 많이 팔렸습니다. 어, 저도 어, 고등학교 때 읽은 것 같, 읽은 것 같은데 내용이 기억이 안 나서 어, 이 말만 기억에 남잖아요. 우리가 높이 나르는 새가 멀리 본다 라는 말만 어, 기억에 남는데, 제가 작년 십이월 말쯤에 의왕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와 다시 봤습니다. 재미있게 봤는데요. 내용을 짧게 말씀드리면 어, 이런 겁니다. 어, 그 수많은 갈매기들이 그 영광스러운 비행을 외면하고 젖은 빵이나 얻으려고 어, 지루하게 직선 비행, 수평으로만 날면서 고깃배를 기웃기웃 하는 삶을 어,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먹이를 위해서 나는 것 외에는 다른 비행을 배우려고 하지도 않는 것입니다. 이, 이 갈매기들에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 나는 것이 아니라 어, 먹는 것입니다. 이 조나단이라는 이름의 갈매기가 어, 그런 무리에서 어, 벗어났습니다. 어, 비행하고 싶은 어, 꿈 때문입니다. 고깃배와 해변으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혼자 어, 비행 연습을 합니다. 수천 피트 상공을 날아서 수직으로 떨어지는 연습, 더 빨리 나는 법, 더 안전하게 나는 법들을 어, 익히게 됩니다. 동료 갈매기들의 비난, 또 부모들의 실망, 이런 것이 당연히 따라왔습니다. 결국은 같은 종족 갈매기로부터 추방을 당하게 됩니다. 외딴 곳에서 혼자 비행 연습을 하는 어느 날 이 조나단은 별빛처럼 청아하고 불타는 듯한 광채를 지닌 두 마리의 갈매기한테 이끌려서 천국으로 가게 됩니다. 어, 그곳에 가보니까 자기와 같은 생각을 가진 갈매기들이 사는 곳이었습니다.
줄거리를 다 얘기하면 여러분 재미없으니까 여기까지만 <laughs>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이 단편 소설을 읽는 동안에 어, 내용이 굉장히 성경적이다라는 생각이 어, 들었습니다. 이런 말들이 나옵니다. 그 책에는 자유가 존재의 본성이다. 갈매기는 어, 날 자유가 있다. 우리는 본질상 위대한 갈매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이 갈매기 조나단이 다시 자기 부족 갈매기에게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경험하고 배운 것들을 모르고 있는 다른 갈매기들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와 함께하는 무리들을 더 많이 만들게 됩니다. 여러분, 짧은 내용 한 삼십 분이면 다 읽을 수 있는 내용이니까요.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깨달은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사람은 생각하는 것을 따라가게 돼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생각하는 것을 닮아가게 돼 있다는 겁니다. 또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깨달은 것이 뭐냐면 반복하는 것이 능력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위대한 선수는 반복을 가장 많이 하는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기본기를 매일같이 반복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도 천지창조 이후에 천지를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반복해서 반복해서 밥 먹듯이 이 천지를 관리하고 똑같은 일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지구를 돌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달을 돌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사계절이 무료하다고 오계절로 바꾸거나 이렇지 않고 계속 일 년 내내 사계절을 돌리십니다. 해마다 똑같은 꽃을 피우십니다. 해마다 열매를 맺게 하는 일을 반복하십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입니다. 반복이 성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실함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여기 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직장생활도 반복입니다. 자영업도 반복입니다. 어제 한 일을 오늘 또 합니다. 어제 한 말을 또 합니다. 손님은 처음 듣는 얘기지만 사장님은 수천 번 반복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잠자는 것도 반복입니다. 잠자는 걸 반복을 잘해야 건강합니다. 여러분, 먹는 것도 규칙적으로 반복해서 먹어야 건강합니다. 양치질도 반복입니다. 여러분, 갈매기 조나단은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을 계속 반복, 반복했습니다. 그 결과 남들이 날 수 없는 곳에 날 수 있었고 높이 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들을 돕는 자로 돌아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우리가 신앙생활은 어, 단순 반복하면 어, 안 되는 것일까요? 여러분, 반복이 어, 영적 능력입니다. 늘 똑같은 일을 잘하는 것이 사실은 어, 영성입니다. 반복적인 기도 생활을 잘하는 것이 여러분 영권입니다. 반복적으로 성경 읽기를 잘하는 것이 영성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반복적인 예배가 여러분 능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반복해서 드리는 이 예배가 저와 여러분들을 영적으로 상승시켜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 제가 갈매기 꿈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도 당장 먹고 사는 문제에 만족할 것이 아니라 더 높은 차원의 것을 바라봐야 한다는 겁니다. 더 높이 계신 분을 우리가 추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자는 겁니다. 천국을 바라보자는 겁니다. 여러분, 현실에 먹고 사는 차원을 넘어서서 고개를 들어서 더 미래를 쳐다보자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죽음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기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앙망하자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은 잠시입니다. 영원한 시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노후는 준비되어 있는데 여러분, 사후는 준비되셨습니까? 아니면 노후 준비하다가 사후를 놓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땅의 시선을 고정하지 말고 하늘을 우리가 쳐다보자는 겁니다. 여러분, 골로새서 삼 장 일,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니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아멘. 여러분, 두 발은 현실의 땅을 디디고 서 있지만 사실 우리의 시선은 예수님에게 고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상 이것이 바로 비상하는 첫 단계입니다. 그럼 왜냐하면 비상하려면 시선을 비상하고자 하는 위치에다가 갖다 두어야 그것이 비상하는 첫 단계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 모두는 이천이십 년 이 올해에는 위의 것을 생각하고 비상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비상해야 될 이스라엘 백성이 비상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말했습니까? 여러분, 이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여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죠. 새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나의 사정을 모르시고 하나님께서는 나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주지 않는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십육 절에 보시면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눈을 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세상이나 세상 사람들을 쳐다보던 그 눈을 창조주 하나님에게로 돌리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비상하는 첫 단계는 뭐냐면 위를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십일 절에도 보면 여호와를 앙망한다라는 말이 나와 있잖아요. 이 말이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공동번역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야훼를 믿고 바라는 사람은 새 힘이 솟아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영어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호와께 소망을 두는 자는 그 힘이 새롭게 될 것이다. 리뉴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쳐다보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여러분, 그것은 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 시간은 하나님을 앙망하는 시간입니다. 기도는 나약하고 힘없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 사실은 가장 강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도약하고 비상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우리가 해야 될 첫 단계의 일입니다. 여러분, 개구리가 뛰기 위해서는 움츠려야 되잖아요. 여러분, 기도는 뛰기 위해서 움츠리는 시간과 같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더 빨리 날리기, 달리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에게 코칭받는 시간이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화살을 더 멀리 보내려면 더 뒤로 더 많이 당겨야 되는 것처럼 여러분, 기도 시간은 뒤로 물러나서 도약할 힘을 충전하는 시간이 바로 여러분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 탑텐의 공통점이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높은 건물일수록 기초를 높, 깊이 판다는 사실입니다. 높이 오르기 위해서는 깊이 먼저 내려가야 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내려가는 시간이 여러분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내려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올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라가는 건물이 눈에 안 보이고 시간이 낭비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시간을 절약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실의 사정을 쳐다보고 해결되지 않는다라고 불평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또 일깨워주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 없는 것 세 가지가 있고 줄 수 있는 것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을 오늘 본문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아멘. 여러분, 이것을 표로 정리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없는 것 세 가지는 이십팔 절이고 하나님 줄 수 있는 것 두 가지는 이십구 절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에게 없는 것이 있습니다. 피곤이 없습니다. 곤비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명철에 제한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것 두 가지가 있는데 능력과 힘을 줄 수 있다라고 오늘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 힘과 능력은 누구에게 주어질까요? 여러분, 누구나 받기 원하는 것이 힘과 능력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인생이 피곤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곤비치 않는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시기 바랍니다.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뛰고 싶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지금보다, 지금 현재보다 더 날고 싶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은 근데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 오는 것입니까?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삼십일 절을 한번 다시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새 힘을 얻기 원하십니까?
여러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때문에 피곤해서 힘이 없으십니까? 육체적 질병 때문에 곤비하십니까? 달려가고 싶지만 주저앉아 계십니까? 여러분, 기대보다 못 미친 결과 때문에 여러분 실망하고 계십니까? 내가 가진 힘과 능력이나 나의 관계나 인맥으로는 더 이상 불가능한 절벽 앞에 여러분 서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를 쳐다보라. 여러분, 그러면 내가 새 힘을 주시겠다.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피곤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독수리 치며 날개 치며 올라가는 같은 그 일이 자기에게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다름박질하기를 원합니다. 비상하기를 원합니다. 걸어가는 사람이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근데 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처음에 말한 앙망하는 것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은 나를 쳐다보고 나를 앙망하는 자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자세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까요? 여러분, 시편 백이십삼 편 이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다윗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할 때 우리에게 어떤 은혜가 베풀어질까요? 여러분, 시편 백삼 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후로 좋은 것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독수리같이 새롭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소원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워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치유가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죄악이 사해질 것입니다. 우리가 선포한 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신다는 말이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영어 성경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renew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렌즈 클리너 브랜드 이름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천이십 년에는 저와 여러분을 리뉴얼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삼십일 절에도 보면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새 힘을 얻으리니 이렇게 얘기했는데 공동번역은 새 힘이 솟아나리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은 뭐라고 되냐면 힘을 다시 renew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에는 여러분 영적 파워가 리뉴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올해 주제를 비상이라고 여러분 정했는데요. 비상하는 것 자체가 여러분 목적이 아닙니다. 비상은 결과일 뿐입니다. 비상을 위해서 선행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호와를 앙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앙망하는 시간이 우리가 작년 팔월부터 계속했습니다. 작년 팔월부터 구일일 저녁 기도 시간을 가졌었고 올해는 선포기도 이십 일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동참해서 저녁마다 하루도 빼지 않고 여러분 기도하고 했었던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이 반드시 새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늦은 밤에도 여러분 기도하기 위해서 나왔던 우리 청년 학생들, 여러분 하나님이 비상한 도약을 주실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뿐만 아니라 여러분 경제적으로, 또 관계적으로, 또 건강상으로, 또 사업적으로, 또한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 비상하는 일이 여러분 일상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봐야 우리가 날개짓을 할 수 있는 힘이 다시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를 앙망해야 달려갈 수 있는 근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쳐다봐야 걸어갈 수 있는 에너지가 다시 충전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했던 선포기도 이십 일은 기도를 하기 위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단순한 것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시간 두 시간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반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상을 위해서 단순한 것을 우리가 반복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엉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학원에는 공부는 엉덩이를 한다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기도는 엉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움직이고 계십니다. 여러분 내가 움직이면 일밖에 못하지만 하나님이 움직이시면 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깨가 백 바퀴 구르는 것보다 호박 한 바퀴 구르는 게 낫잖아요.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이 호박을 굴리시는 겁니다. 여러분 운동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많지만 진짜로 운동하는 사람은 적습니다. 여러분 해마다 술을 끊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많지만 끝장 보는 사람은 별로 없잖아요. 여러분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많은데 정작 무릎 꿇고 기도하는 사람은 적습니다. 말씀을 봐야 된다고 생각은 많이 하지만 실제 성경책을 펼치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기도라는 그 단순함 속에 사실은 영적인 파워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복적인 저녁 기도 시간에 여러분의 날개에 근육이 붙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상하는 방법을 성경이 알려줬잖아요. 여러분 실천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 각자의 몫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앉아있을 때 그때 상승 기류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손을 모으고 있을 때 그때 배를 띄울 수 있는 여러분 밀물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골프에서 이글이나 알바스크로 치는 것보다 여러분 영적인 이글, 영적인 독수리, 여러분 영적인 알바스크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비행기가 연료를 가장 많이 소모할 때는 이륙할 때와 착륙할 때입니다. 여러분 높은 상공에서 정해진 그 항로를 따라서 이동할 때는 연료 소비가 훨씬 줄어듭니다.
심지어는 뒤에서 바람이 불어주면 여러분 연료 소비량을 현격히 줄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낮은 단계에 있으면 힘과 시간만 낭비할 뿐입니다. 열매도 미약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날아야 됩니다. 높이 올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날아야 남들과 다른 차원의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저앉아 있는 분들은 여러분 걸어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걸어가시던 분들은 뛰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달려가던 분은 이제 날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은 여호와를 앙망할 때 일어나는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점핑할 수 있는 것은 기도할 때 점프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바람을 타고요 영적 비상을 이루는 이천이십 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앎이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앎이라. 그 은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앎이라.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앎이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앎이라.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다시 한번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아멘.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능력의 그 이름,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아멘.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다시 한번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아멘. 주 앙모하는 자, 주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땅끝까지 창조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신 하나님에게서 우리의 시선을 떼었던 것들을 회개합니다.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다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남은 이천이십 년에 더욱더 하나님을 앙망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이전보다 더 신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먹고 사는 것보다 나는 것에 관심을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우리의 드리는 이 단순한 예배가 우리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읽는 단순함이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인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 생활의 반복이 우리를 비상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시선을 이 땅에 고정하지 않고 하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위의 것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선을 예수님에게 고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에서 부어지는 은혜를 사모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주인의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하나님 주 예수님을 바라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앙망하는 것이 우리의 가장 잘하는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저앉아 있는 자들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힘없는 자들에게 주여 용기를 주시옵소서. 높이 나를 위해서 주를 앙망하는 것이 우리의 일상이 되어지도록 주여 축복해 달라고 우리에게 주신 오늘의 말씀 붙잡고 주여 간절히 한번 부르고 우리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여.